우와, 아름다운 이벤트 테이블이야. 내 생일에 원했던 것이 바로 이런 거라고.
What?
누군가 왔네? 열어줄게요. 누가 왔을까? 안녕하세요. 꽃배달이 왔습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과자가 엄청 많구나. 눈이 동그래졌어. 와, 초콜릿 분수도 있잖아. 팝콘과 마시멜로우를 찍어 먹어보겠어. 이럴 수가. 믿을 수 없는 맛이야. 다른 것도 먹어볼까? 내가 초콜릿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꽃병에 꽃을 담아둬야지. 아직 손님들이 없으니 옳지, 아주 좋아. 쿠키도 먹어볼까?
Yummy.
제니퍼, 멋대로 무슨 짓이야? 아직 파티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먹으면 어떡해? 미안해, 미야. 기다릴 수가 없었어. 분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거 나 주면 안 돼? 달라니. 이건 내 테이블에 무조건 있어야 해. 어, 안 돼.
Oh my God.
너 때문에 옷도 더러워지고 분수도 쏟아졌어. 널 가만히 두지 않을 테야. 누가 이길지 어디 한번 해보자고.
All right, all right.
이번 challenge에서 내가 실력을 보여주지. 글쎄, 내가 결심했거든. 날 방해하는 건 힘들걸? 신선한 딸기다. 우와. 뭐 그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 글쎄, 과연 그럴까? 나에겐 향긋하고 잘 익은 딸기가 있지. 초콜릿을 바르면 더 맛있어질 거야. 난 이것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뻐. 너도 먹을래, 미야? 에이, 왜 날 놀리는 거야, 제니퍼? 이건 불공평해. 난 그냥 좀 즐기고 싶었어. 딸기는 모두 내 거야. 수분이 엄청 많아.
Mm, yummy.
초콜릿과 찰떡궁합인걸? 그만 던져. 싫단 말이야. 어머, 고의가 아니었어. 그리고 뭔가 생각난 게 있는데.
What?
날 또 놀리는 거야? 난 속지 않을 거야. 그냥 한 가지 트릭을 보여주고 싶었어. 괜찮지? 이게 다야. 여러 개나 있네? 초콜릿을 발라서 바로 받아 먹어버릴 거야. 시작한다. 행운을 빌어줘, 미야. 어, 안 돼. 뭐가 잘못됐어. 다 떨어졌어. 난 초콜릿 발린 딸기를 잃어버렸어. 그건 너의 잘못이야. 반성하라고. 이제 너가 그 매운 것을 어떻게 먹는지 볼 거야. 아마 딸기 초콜릿을 먹는 것보단 훨씬 힘들겠지? 이걸 좋아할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어. 난 초콜릿 바르는 게 별로라고 듣긴 했는데 진짜 별로잖아. 난 고통받고 있어. 너 보여?
미야, 얼굴이 붉어지고 있어. 나 너무 매워. 내 입에 불이 난 것 같아. 좀 도와줘. 어떻게 해야 해? 나도 혼란스러워. 제발 물 한 컵만 줘. 오, 초콜릿을 마실 수가 있네. 휴, 훨씬 나아졌어. 아, 뭔가 지친 느낌이야. 조금 쉬고 싶은데. 어, 안 돼. 너가 내 딸기를 다 태워버렸어. 미안해. 실수였어. 이제 뚜껑 아래에 뭐가 있는지 기다려볼까? 난 스키틀즈야. 난 맛있는 걸 받아서 너무 기뻐. 넌? 지금 보자. 어머나, 생선이야. 역겨운 비린 냄새가 나. 빨리 먹으면 악취가 멈출 거야. 내가 본 것 중에 최악이야. 너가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겠어. 생선으로 내 코를 찌를 필요는 없고 직접 냄새를 맡아봐. 넌 친절하구나. 뭐? 어째서 날 놀래키는 거야? 옵스, 최고의 작품이군. 이제 생선을 가져가서 얼른 끝장을 내버려. 맞아, 필요한 건 가능한 빨리 해버리고 잊는 거야. 그래, 이게 다야. 난 해냈어. 끔찍한 광경이군. 끝나서 너무 다행이다. 이제 스키틀즈의 시간이야. 난 뭔가를 생각해냈는데 이제 그것을 실현할 때야. 숟가락으로 사탕을 떠서 초콜릿에 바를 거야. 그럼 아마 편하겠지? 나도 좀 줄 수 있어? 방해하지 마, 제니퍼. 나 바쁜 거 안 보이니? 나는 내 계획을 실현해야 해. 반드시. 드디어 초콜릿 바른 스키틀즈를 먹을 수 있구나. 맙소사, 엄청난 맛이야. 맞아, 분명히 맛있을 거야. 나도 맛보고 싶어.
Yummy.
내 사탕을 제자리에 둬. 욕심쟁이, 너는 사탕 하나도 친구에게 양보 못하니? 이봐, 우리가 스키틀즈를 분수에 빠뜨렸어. 좋아, 더 맛있어졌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나도 먹어볼래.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미 말했잖아. 난 이 일을 절대 잊지 않을 거야. 계속해보자. 뚜껑을 함께 열어볼까? 우와, 맛있어 보이는 버거야.
Yummy.
너무 행복해. 넌 뭐야? 크고 아름다운 케이크야. 이 크림은 날 너무 유혹하는걸?
너 뭐 하는 거야? 더 이상 내 케이크를 괴롭히지 마. 너의 그 더러운 손으로. 버거나 먹어. 맞아, 난 버거가 있지. 초콜릿을 뿌려서 먹어볼 거야. 한 번도 그렇게 먹어본 적이 없어서 지금 무지 기대돼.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이 좋았던 것 같아. 멍청이, 그건 부조화스럽구나. 곧바로 밝혀졌네. 난 고칠 수 있을 거야. 안에 있는 걸 모두 먹으면 돼. 오이, 토마토, 상추, 커틀릿과 소스가 메인이고 초콜릿 발린 번이 디저트가 될 거야.
Yummy.
오, 그래. 치즈를 깜빡했구나. 이것도 미리 먹어버려야지. 초콜릿이 없어도 너무 맛있어. 저 튀긴 커틀릿 좀 봐. 어떻게 안 좋아할 수가 있겠어? 거부하기가 너무 힘들어. 난 이미 다 먹어버렸는데. 이제 디저트를 먹을 시간이야. 뭐 그래.
Okay.
번만 남았네. 이제 그것을 초콜릿에 담아서 이건 아마도 샌드위치 맛이 날 것 같아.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냄새도 너무 좋잖아.
Mmm, yummy.
오, 진짜 맛있다. 내 계획은 성공이야. 그래, 이제 끝이야. 드디어 끝이 났구나. 이제 내가 맛볼 차례인가? 근데 어떻게 안 더럽히고 먹지? 아하, 조각으로 잘라 먹자. 그러면 분수에 담그는 것이 더 쉬울 거야. 난 꽤 능숙하니까 속도만 높이면 돼. 이리와 케이크야. 초콜릿 샤워할 시간이야. 난 진짜 달콤한 행복을 얻을 거야. 그렇지 않으면 안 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제 맛을 볼까? 음, 손가락까지 핥아 먹어줘야 해.
Please.
나도 조금만 줘, 제발. 우린 친구잖아, 응?
Please.
그걸로는 안 되지. 안 돼. 음, 욕심쟁이. 저 욕심을 바로 잡아주겠어. 한 번도 나눠주지 않았어. 분수에 핫소스를 뿌릴 거야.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매운 걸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좋아, 몇 방울이면 충분해. 이제 그냥 기다려보자. 난 더 먹을 거야. 너무 맛있어서 멈출 수가 없다고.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진짜 맛있어? 뭘 물어? 당연하지.
Yummy.
어, 근데 왜 이렇게 맵지? 입이 타는 것 같아. 초콜릿으로 입을 헹궈야겠어. 좋아지지가 않아. 왜 이러지? 점점 더 타오르는 것 같아. 제발 도와줘. 어머, 그녀는 초콜릿 소스를 많이 마신 것 같아. 당장 진정시켜야 해.
다른 방법은 없었니? 뭐 지금 중요한 건 괜찮아졌다는 거야. 난 준비 끝이야. 먼저 해도 되지, 미야? 마음에 들지 않는 선물이야. 꼭 너 같아, 슈지. 난 항상 매운 걸 먹으면 배가 아파. 그만 웃어, 미야. 너에게 있는 걸 보자. 킨더 초콜릿이야.
Mmm, yummy.
너무 기뻐. 내가 초콜릿 좋아하는 거 또 어떻게 알고. 슈지, 조용하고 비켜. 얘들아, 나 어떡해? 난 매운 고추가 걸렸어. 혹시 초콜릿이 맛을 덜 느끼게 해주지 않을까? 확인해봐야겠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니 서두르지 않을 거야. 너 뭐 하는 거니? 우릴 속일 셈이야? 한꺼번에 먹어야지. 너가 화낼 줄 알았어. 좋아, 봐. 생각보다 맵지도 않고 땀도 안 흘려. 어, 안 돼. 갑자기 속에서 불이 올라와. 보호막이 필요할 것 같은데? 못 참겠어. 너무 뜨거워. 아, 너 다른 방향으로 불을 뿜을 순 없겠니, 슈지? 미안, 제어가 안 돼. 나 어서 아무거나 마셔야겠어. 이제 괜찮아졌다. 휴. 드디어 멈췄어. 너무 신나. 근데 왜 웃는 거야, 슈지? 너 얼굴이 다 그을렸어. 뭐 어쩔 수 없지. 어, 이럴 수가. 내 초콜릿이 모두 녹아버렸잖아. 이건 정말 실수야, 실수. 거짓말하지 마. 이제 되돌릴 수 없어. 아하, 안에 무언가 남았는데? 우와, 이거 좀 봐. 또 다른 선물이 있어. 이건 행운이야. 어서 껍질을 벗겨보자. 이제 방해꾼이 없어졌으니 먹어볼까? 이런, 분수에 담그는 걸 깜빡할 뻔했어. 아마 훨씬 맛있을 거야. 나도 조금만 나눠줘. 꿈도 꾸지 마, 슈지.
Mmm.
너가 내 초콜릿을 녹였잖아. 욕심쟁이. 자, 여기 새로운 음식이야. 우리 함께 열어볼까? 봐봐, 이건 팝잇 장난감이야. 최고야.
Okay.
내가 먼저 만져볼래. 이상하네? 눌러지지가 않아.
What?
혹시 고장난 건가? 나도 몰라. 자세히 살펴봐. 어라? 나 구멍을 뚫어버렸어. 눈이 보여. 너무 이상한데?
Oh.
그나저나 내 팝잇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
Wow.
아하, 이건 젤리야. 멋져. 그렇다면 내 것도 젤리지 않을까? 근데 왜 씹히지가 않지?
너무 질겨. 이가 부러질 것 같아. 너무 아파. 얼굴을 맞아버렸어. 다음번에는 입에 아무거나 넣지 마. 이제 정신 차리고 젤리를 먹어야겠어. 초콜릿이 더 맛있게 만들어주고 있네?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어. 이런 맛은 처음이야. 나도 한번 먹어보면 안 될까, 미야? 조금만 줘. 안 돼. 그럴 줄 알았어. 앉아서 놀기만 해야겠다. 잠깐, 나 무언가 생각이 났는데? 팝잇에 초콜릿을 채워볼게. 이보다 좋을 순 없을 거야. 헤이, 너 어디 가는 거야, 슈지? 초콜릿을 얼리려면 냉동실에 넣어야 해. 이제 됐다? 이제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마 된 것 같은데?
Hmm.
이제 먹을 수 있겠어. 좋아. 이제 얼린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 너 어디 갔던 거야, 슈지? 이제 모두 이해할 거야. 난 냉동실 안에 팝잇 초콜릿을 넣어두었어. 그리고 타일을 만들었는데 한번 볼래? 여기에 더 많은 초콜릿을 바를 수 있어. 됐다? 이제 먹어볼게. 입에서 거의 녹아내려.
Mmm.
너무 훌륭해. 나도 조금만 먹어보면 안 될까? 그럴 줄 알았어.
Oh.
괜찮아. 나도 음식이 있으니까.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오, 귀여운 버튼들. 계속 계속 누르고 싶어. 중독성이 강해서 멈출 수가 없는걸? 도둑질은 하면 안 되는 거야. 넌 팝잇이 필요 없잖아. 이리 내. 이건 내 거야. 넌 무슨 짓이야, 미야. 우리가 찢어버렸어. 슈지, 너 괜찮은 거야? 장난감이 망가졌네. 가져가지 말았어야 했어. 모두 너의 잘못이야. 하지만 반쪽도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쓸 수 있어. 기다릴 수 없어.
Okay.
가보자, 슈지. 이거 옥수수 알이잖아? 너가 운이 더 좋을지도?
Okay. Mmm, yummy.
아이스크림이야. 그렇네. 왜 인생은 항상 불공평해? 내가 너였으면 좋겠어. 나눠줄게. 정말? 고마워. 너 또 장난치는구나. 너무 재밌잖아. 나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찍어 먹어볼게.
Wow.
오, 이렇게 맛있을 수가. 초콜릿과 정말 잘 어울려. 정말 에스키모 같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난 도움 없이 혼자도 할 수 있어.
훌륭해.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거의 마스터했어. 아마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맙소사. 여기 좀 추워진 것 같지 않아?
What?
나 움직일 수가 없어. 무슨 일이야, 미야? 이상하네. 아하, 그녀는 얼어버렸어. 글쎄, 오히려 좋은걸? 이제 내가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 있으니까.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을 거야.
Oh.
미야, 나도 너만큼 잘 먹을 수 있다고.
Mm.
넌 더 많은 걸 받을 수 있어. 기다려봐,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보여줄게. 이제 내가 녹여줄게. 가스버너가 도움이 될 거야. 어때, 미야? 괜찮아졌어? 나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됐어. 다행이야. 고마워, 슈지. 너가 날 살렸어. 근데 내 아이스크림 너가 다 먹었구나. 도움에 대한 작은 보답이라고 생각해줘. 그러지 뭐. 그럼 이 옥수수도 먹어버려. 초콜릿을 더해볼까?
Okay.
확인해보자. 음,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하지만 지금은 별로야. 너 무슨 생각이야, 슈지? 옥수수로 요리를 해야겠어. 이렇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Oh.
근데 왜 후라이팬이랑 팬이 필요해? 아직도 모르겠어? 팝콘을 만들려는 거잖아. 그러려면 옥수수를 튀겨야 해. 이런, 얼굴로 날아와. 예상도 못했는데. 괜찮아, 일단 끄고 접시를 준비하자. 너무 멋져. 훌륭한 생각이야. 너가 좋아할 줄 알았어. 옥수수가 변신을 했어. 이제 초콜릿 장식만 남았네. 지금 바로 넣어볼게. 역시 최고야. 이제 내 요리가 완벽해졌어. 눈으로만 봐도 분명 맛있을 거야. 믿을 수 없어. 더 먹고 싶어.
What?
슈지, 우린 최고의 친구지?
Hmm.
그니까 먹고 싶다는 말이지? 그러지 뭐.
What?
너 그냥 던지고 있잖아. 조준을 좀 잘해봐. 받아 먹을 수가 없어.
What?
미안, 내 시력이 안 좋아서. 거짓말 보지도 않으면서. 그냥 너무 지쳐서 그래. 팝콘 좀 줘. 내가 혼자 먹을게. 내 거잖아. 이거 놔. 봐, 너가 떨어뜨렸어. 입으로 어서 잡아야겠어. 너무 좋아. 이건 불공평해. 아니야, 공평한 것 같아. 바구니는 너를 줄게.
이제 새로운 음식이야. 내가 먼저 열게. 오호, 코카콜라네. 괜찮은데? 너 미소까지 짓고 있어. 너에겐 무엇이 있을까? 브로콜리, 이럴 수가. 나도 콜라를 줘. 불쌍한 것, 진정해. 비웃지 마, 미야. 난 전혀 웃지 않았어. 일단 당장 초콜릿으로 콜라를 어떻게 마실지 상상할 거야. 시간 낭비하지 말자. 정말 상쾌한 맛인걸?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초콜릿을 바를 시간이야. 분명 내 음료가 더 맛있어질 거야. 좋았어. 병이 가득 찼어. 근데 왜 나오지가 않지?
Okay.
음료가 너무 걸쭉해졌나 봐. 일단 짜야겠어. 난 충분히 힘이 세니까. 근데 어디 간 거지? 뭐야, 얼굴이 다 더러워졌어. 넌 참 못 말리는구나. 걱정할 거 없어. 문제는 크지 않으니까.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먹을 거야. 이럴 수가, 대단해. 나도 좀 나눠주면 안 될까? 안 되지. 넌 브로콜리가 있잖아. 내 것을 상기시켜줘서 고마워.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야채는 냄새가 너무 심해서 얼른 초콜릿을 부어줘야 해. 휴, 지독한 냄새. 이건 누구에게도 추천할 수 없어. 나에게도 강요하지 마.
Okay.
난 내일을 끝내야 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일단 날 믿어봐. 엄마야, 입에 넣기가 너무 무서워. 일단 빨리 끝내버려야겠다. 그러면 맛을 느끼기 전에 끝내야 해. 근데 어떻게든 일단 역겨운 건 사실이야. 양이 많이 남아있으니 최대한 빨리 먹어야겠어. 하지만 안 할 순 없지. 맞아, 그게 규칙이니까. 됐어. 마지막 조각이야. 이제 만족하니? 우와, 너 배가 하마 같아졌어. 어, 안 돼. 지금 뭔가 나오고 있어. 휴지, 제발. 공기를 망치지 마. 휴, 질식할